안녕하세요, 냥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간 못 온 이유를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바빴고 피곤했고 번아웃이 좀 오고 다태기도 좀 와서 영상이 좀 늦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자세한 내용은 다꾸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오일페 하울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오일페 하울 영상이 정말 계획에 없었던 영상이라서 현장에서 영상을 하나도 찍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부득이하게 뭘 쇼핑을 해왔는지 보여드리는 영상만 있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대신 제가 2주 후에 마곡 케일페를 가거든요. 그때는 제가 찍어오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1시간 정도 돌고 한 8만원 정도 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아토콩 작가님 부스 다녀왔는데요. 여기도 제가 핑크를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안 갈 수가 없었답니다. 이번에 봉투를 이렇게 직접 접어가지고 주셨는데 엄청 귀엽죠? 이렇게 있고, 일단 작가님 명함 이렇게 있고, 덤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게 너무 받고 싶었어요. 이거 아시죠? MG 고양이샵. 요거 너무 받고 싶어가지고 구매했고, 이렇게 판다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종류 사왔는데 여름에 좀 잘 쓸 것 같아서 사와봤어요. 요즘 또 다시 날이 좀 선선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추워지기 전에만 쓰면 괜찮겠죠? <laughs> 그래서 사왔고, 그리고 요거 레이스, 베베 레이스 마테도 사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옆쪽에다가 사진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토콩 작가님 부스에서는 이렇게 구매했고요. 다음은 여기 콩물 작가님 부스 다녀왔어요. 작가님 부스에서는 이렇게 선물로 주셨는데, 보여드리면 요 띠부실, 요게 3개 중 3개가 있었는데 저는 요걸로 받았고, 이렇게 작가님 메인 캐릭터 스티커도 받았고요. 그 작가님께서 제 구독자시라고 하셔서 <laughs> 선물을 주셨답니다. <laughs> 그 트위터 트친 분이 하셔서 다녀왔는데 다녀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스티커는 이렇게 4종류 가져왔는데요. 웹저 스티커랑 이런 별 스티커, 그리고 이렇게 소녀 스티커, 마지막은 이렇게 홀로그램 들어가 있는 스티커를 구매해왔습니다. 작가님께서 영상 잘 보고 있다고 해주셔가지고 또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열심히 찍어보고 있습니다. <laughs> 콩물 작가님 부스에서는 이렇게 구매해봤고요. 다음은 여기 별조각 스튜디오 다녀왔습니다. 열어볼게요. 우선 덤부터 보여드리면 이런 모조지 2장, 이런 파란색 모조지 2장, 그리고 이런 수박 스티커, 라벨 스티커, 이런 스티커랑 또 이렇게 길쭉한 모조지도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여기도 제가 특친분이 또 하셔가지고 다녀왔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 일화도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일단 스티커 보여드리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개구리 스티커랑 그리고 이렇게 인물 스티커 2개 사왔습니다. 약간 일화가 뭐냐면 <laughs> 여기를 다녀왔는데 제가 아, 저 냥이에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오셨냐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몰 토크 하는데 오늘 첫 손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약간 스몰 토크 하는데 <laughs> 두 분이 첫 페어 나오실 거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손을 막 이렇게 바들바들 이렇게 떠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손 떨지 마세요 <laughs> 이랬는데 두 분이서 하고 계셨거든요. <laughs> 근데 한 분은 덤 챙겨주실 때 이제 손을 막 떠시고 한 분은 포장하실 때 손을 엄청 떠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도 아는 사람이 첫 손님이라 좀 다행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도 사실 이제 처음 뵀거든요. 근데 너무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콩물 작가님도 그렇고 별조각 스튜디오 작가님도 그렇고 <laughs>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여기입니다. 테트라포트 멜론티 작가님 부스 다녀왔고요. 일단 덤은 요렇게 받았고요. 이거는 그 작가님 한 분? 나롱님? 그분께서 진격거 스티커를 본인 쓸 거를 이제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너무 많이 만드셔가지고 트위터에 글을 올리신 거예요. 달라고 하면 주겠다고. 근데 이제 저는 치유 언니가 진격거를 되게 좋아해서 받아왔습니다. 제 거 구매할 겸 해서 받아왔어요.
이렇게 있고 덤은 이렇게 테트라포드 멜론티 이렇게 있고 요거 아예 스티커가 통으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아이디 카드도 들어있어요. 뭔가 이름 틀릴 것 같아서 읽질 못하겠다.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여기 이런 명함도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스티커랑 귀여운 모조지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오, 이쁘다 이거. 잘 쓸 것 같은데요? 완전? 그리고 다음 요거 본품 이렇게 두 가지 사왔습니다. 엄청 예쁘죠? 어쩌다 보니 여름 느낌의 스티커를 좀 사온 것 같아요. 능소화랑 밤 이야기 이런 거. 둘 다 좀 잘 쓸 것 같아서 사와봤습니다. 다음은 무디 작가님 부스 다녀왔습니다. 여기도 처음 가보는 브랜드였어요. 또 작가님 명함이랑 스티커 하나 받았습니다. 여기서는 엽서를 샀습니다. 엽서가 2+1이더라고요. 그래서 3개에 3,000원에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약간 학창시절 느낌이 나는 엽서들로 가져왔어요. 이것도 제가 엽서 다꾸를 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는 탄뽀뽀 작가님 부스 다녀왔어요. 전부터 보면 이런 프레임? 모조지인데 약간 이렇게 둥글게 커팅된 스티커가 있고요. 또 이런 글리터 스티커, 수박, 그리고 이게 작가님 명함인데 되게 귀여워서 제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름 느낌 나는 스티커랑 약간 띠부실 같은 이런 스티커도 있고, 요거는 사각 스티커, 그리고 음표 이런 스티커도 받았습니다. 스티커는 이렇게 두 개 사왔어요. 그 인포 보는데 요 두 개가 너무 예뻐서 그냥 지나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사왔는데 색감도 너무 예쁘고 딱 제 취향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두 곳 남았는데 다음은 히동 작가님 부스 다녀왔습니다. 일단 덤은 이렇게 받았고요. 이게 아마 10,000원 이상 구매해서 받은 스티커로 알고 있어요. 희동 작가님께서는 콩떡상점 작가님하고 스탬프 투어 진행하셔가지고 다녀왔고요. 스티커는 이렇게 세 종류 구매해왔거든요. 조각 스티커로 사왔는데 일단 1번은 이렇게 되어 있고 토끼가 메인이고요. 두 번째는 오리랑 해바라기, 마지막은 강아지랑 나팔꽃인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스인데요. 제가 오일페를 다녀온 이유이죠. <laughs> 오일페 다녀온 이유인 콩떡상점 작가님 부스 다녀왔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는 미리 말씀드리자면 사온 것보다 받아온 게 더 많아요. <laughs> 네, 받아온 제 잘못이긴 한데요. 마곡 때 열심히 카드 긁고 오겠습니다. <laughs> 제가 사온 건 요거 시골마을 마당 마테를 사왔는데 이게 거의 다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분으로 샀고, 그리고 요번 신상인 요 스티커, 인물 스티커 사왔고요. 완전 귀엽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치유 언니가 부탁했던 스티커인데요. 제가 진짜 <laughs> 이 스티커에 대해 지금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오일페 영상이 계획이 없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신상 인물 스티커를 안 샀거든요. <laughs> 진짜 황당한데, 그러니까 마곡 가서 마곡에서는 영상 찍을 계획이 있어가지고 아 그때 보여드리면 되겠다 싶었는데 제가 생각보다 부스를 많이 돈 거예요. 2주 뒤에 제가 신상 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다 사올 걸 그랬어요, 그냥. 참. 아무튼 이거는 치유 언니가 부탁해서 대리구매해준 요 신상 스티커입니다. 언니 덕분에 그래도 신상 중에 두 개를 보여줄 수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스탬프 투어에서 받은 스티커인데 두 장 챙겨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하나는 어찌저찌 쓸 것 같은데 하나는 그냥 보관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진짜 <laughs> 일단 새콤달콤 주셨고요. 제 한숨의 이유가 여러분들도 대충 짐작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일단 이번 신상인 코로토를 4개를 다 선물 받았고요. <laughs> 진짜 저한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나 돈 쓰고 싶다고. <laughs> 근데 주셨어요. <laughs> 진짜 황당해서 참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요. 아무튼 귀여운 코로토 4개를 선물 받았고요. 이번 신상 모조지 10개를 또 선물 받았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왜 환숨 짓는지 아시겠죠? 내 소비를 계속 막으셔서 이거 하나씩 열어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받았는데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 나 내가 사고 싶었는데. <laughs> 요거 먼저 보여드리면 스케치북 놀이터. 스케치북 놀이터. 아시는 것처럼 각 도안이 15장, 5도안이 3장씩 총 15장 들어있습니다. 요 디자인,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약간 손그림 같은 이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콩떡마을 버스입니다. 이거 완전 귀엽죠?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제가 이거 신상 올리실 때부터 눈독 들였던 모조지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워서. 근데 이렇게 받았네요. 이렇게 수박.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 그 말이 안 나와요, 지금. <laughs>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수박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메론 같은 그런 버스도 있습니다. 근데 안에 디테일들이 다 달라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핑크색 버스도 있는데 디테일들이 진짜 다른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 요 땡땡이 버스. 제 one pick은 요 땡땡이 버스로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그리고 다음은 능소화 다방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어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 너무너무 예뻐. 아, 진짜. 아, 지금 저녁이라 소리 지르면 안 되거든요? <laughs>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지금 영상 찍는 시간이 새벽 1시를 넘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작게 <laughs> 하는데 그 리액션이 계속 튀어나오네요. 너무 예쁘죠? 여기 이렇게 깨알같이 들어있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사랑스러워. 아! 너무 예쁘죠? 하, 진짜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제 한숨의 의미는 여러분 그거예요. 이런 거를 원래 돈 받고 팔아야 되는데 계속 선물을 해주시니까 미안한 마음 플러스 약간 미안하고 죄송하고 약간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전혀 막 그러니까 이게 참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는데 싫다고 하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죄송스러운 마음이 늘 크다.
이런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laughs> 다음은 여름 젤리 모음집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 새벽에 소리 지르는 여자가 돼. <laughs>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귀염뽀짝하게 잘 만들어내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약간, 이거 얘기하면 좀 나이가 유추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옛날에 문방구에 약간 신호등 젤리 같은 게 있었거든요. 동그란 젤리? 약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아무튼 약간 좀 동그란 젤리가 있었어요. 약간 이렇게 긴 비닐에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 뭐 이렇게 들었나? 아무튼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이거 보니까. 요즘 친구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미지를 찾는다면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지금 근데 이번 거 진짜 귀엽다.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이거 요즘 저희 엄마 같아요. 저희 엄마가 요즘 물고기 사는 재미가 좀 붙으셨거든요. 물 생활을 하셔가지고 집에 물고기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물고기 사오는 저희 엄마의 모습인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 하, 이거 진짜 귀엽다. 이 친구는 눈썹이 진하고 이 친구는 약간 눈썹이 없는 거 보니까 짱구랑 맹구 같아요. <laughs> 다음은 나무 그늘 책갈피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이 뭔지 아시죠? 약간 그 짱구 집 보면 문 열어놓고 후링 흔들리는 그 느낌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갬성. 뭔지 아시죠? 그리고 이런 책. 아, 제가 또 독서를 해야 되는데 밀렸어요, 지금. <laughs> 이렇게 이런 귀여운 메모지도 있고요. 아, 큰일 났어요. 독서 하려고 그랬는데 저번 달이 밀렸습니다. 뭐 차차 하면 되겠죠? <laughs> 이런 약간 퍼즐? 아, 우표! 우표 같은 이런 스티커도 있고 이렇게 다이어리인지 앨범인지 이렇게 있는 스티커도 있습니다. 저 작가님의 약간 이런 나무 그림자 같은 요 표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유독 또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말랑한 복숭아입니다. 이렇게 복숭아 스티커도 있어요. 아, 이번 여름에 복숭아 먹어야 되는데 그래야 후회하지 않을 텐데. 여러분들은 딱복 파세요? 물복 파세요? 저는 무조건 딱복입니다. <laughs> 이런 스티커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복은 까먹기가 좀 힘들어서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물렁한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귀엽다. 복숭아 빙수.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역시 핑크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디 안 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댓글에 물복판지 딱복판지 알려주세요. <laughs> 저는 강경 딱복파입니다. 다음은 방울방울 구슬입니다. 오, 이거 너무 귀엽다. 그거 아세요? 약간 또 계속 비유가 들어가게 되는데 할머니 집 가면 반짓고리 있잖아요. 아시죠? 반짓고리. 그런 느낌? 이렇게 캔디인가? 캔디 들어있나? 싹 열어보면 반짓고리 들어있는 <laughs> 그 뭔지 아시나요? 그런 느낌이고 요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다가 날짜 적어도 귀엽겠다. 라벨로 뽑아가지고 되게 귀엽다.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요. 잠깐만, 흔들려서 안 보이셨겠죠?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요. 깨알 꽃 들어있는 게 너무 예뻐요. 어? 이거. 너무 예뻐요. <laughs> 이렇게 이것도 있습니다. 이거 다 너무 예쁜데? 근데 제가 아무래도 최애 작가님이다 보니까 좀 목소리 톤이 좀 높아요. <laughs> 여러분도 아시죠? <laughs> 보물 1호 수첩입니다. 이것도 진짜 귀여웠어요. 엄청 귀여워요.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이것도 디테일이 또 다릅니다. 다. 이렇게 <laughs> 네잎클로버도 있고 딸기도 있고 그리고 민들레 같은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 표정이 조금씩 표정이랑 모션이 달라지는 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엄청 귀엽죠? 이래서 약간 작가님 모조지를 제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제 2개 남았는데 얼른 보여드리고 썰 풀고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laughs> 다음은 보송 별과자입니다. 이게 색깔별로 들어있는데 주황색. 이것도 디테일이 달라요. <laughs> 잠깐만, 너무 귀엽잖아. 주황색은 2마리가 있거든요. 햄찌랑 토끼랑. 근데 초록색에는 콩이가 들어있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콩이가 짜부돼 있어. 귀엽다. 보라색은 햄찌만 있고요. 그리고 핑크색에는 콩이랑 토끼 같이 있어요. 아, 귀엽다. 아, 귀엽다. 하늘색에는 토끼만 있어요. 이렇게 약간 단독샷이 하나씩 있네요. 아니, 되게 귀엽다. 근데 토끼를 더 좋아하시는 걸까요? 토끼는 3개 들어있어요.
토끼를 제일 좋아하시는 건가? 마지막은 콩떡 가게입니다. 모찌, 키위랑 딸기 모찌 있고요. 당고. 근데 저 작년에 당고를 처음 먹어봤거든요, 일본 가서. 근데 생각보다 제 취향이 아닌 거예요. 맛있는 당고를 못 먹어봐서 그런 거겠죠? <laughs> 이런 아이도 있고요. 아이 귀엽다. 이게 뭘까요, 과연? 양갱인가? 뭐지? 버터? 양갱? 아무튼 귀여운 뭔가가 있고요. 이렇게 찹쌀떡, 어? 모찌? 만두? 아무튼 뭔가를 먹고 있는 <laughs> 애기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요런. 귀여워. 약간 그거 같다. 그 카스테라 꽈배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옥수수 꽈배기? 그거 아세요? 꽈배기 안에 생크림 채워갖고 고구마 그 빵가루? 고구마 빵가루인가? 아무튼 카스테라 빵가루인가 막 묻혀져 있는 빵이 있거든요. 그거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팬케이크 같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작가님의 신상 10종을 다 보여드렸고, <laughs> 이게 영상을 못 찍어와서 조금 아쉽긴 한데 썰풀 게 하나 있는데요. <laughs> 작가님께서 제가 하도 그 페어 때마다 작가님 부스를 가잖아요. <laughs> 그래서 작가님 가족분들이 다 이제 저를 아세요. 큰일 났어요. <laughs> 큰일 났어요, 제가. <laughs> 그래서 제 영상을 같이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같이 보신다고 하시는데 <laughs> 뭐랄까 다 같이 보신다 그래서 약간 조금 부끄럽다 싶은데 뭔가 또 제 영상을 또 좋아해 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나누고 왔는데 뭔가 되게 귀여우셨어요. 뭔가 가족들끼리 다 같이 제 영상을 시청하신다고 들었는데 그게 되게 귀여웠달까? <laughs> 제 영상 보시면서 약간 주접 멘트를 많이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제가 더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다꾸 하고 계신다고 들었거든요.
어머니 계정을 알아버렸거든요, 제가. <laughs> 네, 제가 또 신박한 다꾸, 귀여운 다꾸 많이 올릴 테니까요. 재밌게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주 사랑하는 거 모두가 아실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네, 계획에도 없었던 오일페 하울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은 오일페 아마 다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 근황도 좀 풀고 그렇게 될 것 같고, 아마 늦어지면 마곡 헬페가 먼저 올라오고 근황 겸 오일페 다꾸가 올라올 것 같은데, 무튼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예정이 없었던 영상이라 정말 뒤죽박죽하고 저도 한 달여 만에 영상을 찍어서 감을 다 잃었거든요. <laughs> 열심히 편집으로 살려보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 제 영상 정말 오랫동안 안 올라왔는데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곡까지 다녀오고 구독자 이벤트로 또 만나 뵙는 걸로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